관규여측 하는 말이 있죠. 이 말은 대나무 대롱으로 하늘을 다 보고, 또는 그 전복 껍데기로, 조개 껍질이죠. 전복 껍데기로 동해 바다를 이렇게 다 물을 퍼가면서 동해 바다의 넓이와 깊이를 다 안다. 그 택도 아닌 소리라는 거죠. 그죠? 여러분 이게 이제 대나무라는 걸 가지고 보면 하늘 봐봐야 뭐 얼마 보이겠노. 그걸 가지고 이제 하늘 다 봤다 하고, 조그만한 전복 딱지를 가지고 바닷물을 퍼내고는 바다가 얼마나 크다 하는 얘기라는 건데, 이게 우리 영조대에 살았던 윤기라는 사람의 한거필담에 나온 얘기죠. 한거필담에 상당히 많이 알려진 내용이라서 한번 소개해 봅니다. 옛날에 그 영남지방에 나버, 인어, 저먹하는 고기가 있었던가 봐요. 한번 더 얘기하면 나버, 인어, 저먹하는 희귀한 고기인데, 이 고기가 나무를 잘 타. 나무를 잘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간다는 거예요. 고기가 냇가에 살고 연못에 살고 바다에 사는 고기가 그 나무를 타고 막 휙휙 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한다는 거예요. 그래, 이 사실을 맹자라는 훌륭한 사람은 몰랐어. 어떻게 동식물에 대해서 그래 해박하겠노? 경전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인데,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 연목구억 하는 거 있죠. 연목구억. 연목구억 하는 말 있잖아요. 그죠? 나무에 가서 고기를 구한다 이 말이잖아요. 택도 아닌 소리다 이 말이야. 되도 않는 소리. 있을 수 없고 성사될 수 없는 소리를 우리가 연목구라 하듯이, 이 소위 사자성어가 맹자한테 나온 얘기예요. 그러니까 절대 나무 숲에 가가는 고기를 못 구한다. 근데 조금 전에 얘기가 영남지방에는, 그죠? 예, 나버, 인어, 저먹하는 나무를 잘 타는 고기가 있다 이 말이야. 그죠?
그래서 혹자는 이런 소위 고기류를 알고 있었는데 맹자는 몰랐기 때문에 맹자 역시 상식이 좀 저렴했다. 이런 얘기죠. 이게 지금 윤기 선생의 이야기입니다. 유명한 이 윤기 선생의 무명자라는 호를 쓰시는 분이거든. 그래서 이제 자기가 세간에 규간여측이라는 말이 있다. 대나무 대롱으로 하늘 보고 다 봤다 하고, 저 바닷가에 전복 껍데기를 가지고 물을 떠보고는 동해 물이 어느 정도 된다 하는 걸 안다고 하는 소위 소견이 좁은 소위 사람들이 있다. 이런 사람들의 망론이 조금 이상한 표현이지만은 성인, 다시 말하면 이 여성인을 맹자를 얘기하죠. 맹자님의 소위 지식 수준일 수 있지 않았겠느냐. 모르면 모른다 해야 되는데 절대 있을 수 없다고 연목구란 말을 썼다는 것은 좀 어느 도다이다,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. 그래서 어떤 사람이 자기 집에 애지중지하는 수석이 있어. 여러분 그럴 수 있잖아. 애지중지하는 수석이 있어. 수석이 있는데 시시한 보석보다는 더 귀하게 여긴단 말이야. 근데 이 사람이 천하에 유명한 화씨벽 하는 거 있잖아. 천하에 유명한 그 구슬 있잖아. 그 구슬도 뭐 보면 수석이 더 낫다고 포기하기에 이른다. 또 어떤 소문에는 산딱 하는 게 있어. 산개, 산딱. 산딱을 기히 여기는 사람은 봉황 그런 거 세상에 없다 한다는 거야. 그죠? 참으로 참 무식한 사람들이다. 요즘 한간에, 이 양반 얘기예요. 요즘 한간에 여름에 모기가 얼음 이야기하고, 여름 매미가 눈보라치는 얘기를 한다 하는데, 응? 그러다 뭐냐면 여측, 전복 껍데기로 바다를 다 재보고, 그 다음에 소위 송곳으로, 그죠? 송곳으로 송곳으로 땅의 깊이를 땅 한번 찔러보고 땅 깊이 어느 정도 된다고 가름하는 것과 같으니 이 또한 다 허무맹랑한 짓이다. 허무맹랑. 이게 여러분 허무맹랑이라고 한잔 한번 써보세요. 허무맹랑한 노릇이다. 이랬다는 거예요. 이제 규관여측 또는 소위 송곳으로 땅을 찔러보는 이런 얘기가, 그죠? 우리 뭐랄까요? 생활에서 좀 허무맹랑한 또는 망론을 일삼는 사람들의 저렴한 노릇이다 라고 우리가 윤기 선생이 하는 얘기죠.